안녕하세요. 구름책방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저도 거의 에어컨 없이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요새는 좀 정신이 없습니다. 낮 시간이 되면은 몸이 점점 녹아가지고 흐느적거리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는 책도 잘 안 읽히죠. 일단 그냥 앉아있는 것 자체가 힘드니까요. 또 머리 아픈 책들은 더더욱 잘 안 읽힐 겁니다. 그래서 따로 공부를 위해서 읽으시는 게 아니라면 이럴 때에는 머리를 좀 식힐 수 있는 재밌는 책, 또 아이디어가 신선해서 자극을 주는 그런 책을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이 바로 그런 책입니다. 나쓰카와 소스케라는 일본 작가가 쓴 책을 지키려는 고양이라는 소설이죠. 이 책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역삼이동 작은 도서관에서 우연히 만난 책입니다. 얼마 전에 여기를 알게 돼서 꾸준히 이제 책을 한두 권씩이라도 빌려 읽고 있는데요. 사실 집에도 읽을 책이 많이 있는데 또 도서관까지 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건 다음에 영상으로 또 따로 제작해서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 책을 고른 건 제목에 고양이라는 단어랑 책이란 단어가 동시에 들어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둘 다 제 취향을 대놓고 저격하는 단어들이거든요. 혹시 책 만드는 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 책 제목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이 제목은 상징적인 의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책을 읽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이 작품은 이 작가의 첫 번째 환타지 소설이었습니다. 실제로 고양이가 나오고 그 고양이는 책을 지키기 위해서 주인공을 불러서 신비한 세계로 들어갑니다. 와우. 이 책의 작가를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못 읽어봤는데요. 신의 카르테라는 책 시리즈로 일본에서만 300만 부 이상이 팔린 인기 작가라고 하네요. 또 현직 의사이기도 하다니까 꽤 흥미로운 인물인 것 같습니다. 이 책도 그렇죠. 이 책의 주인공은 린타로라는 아이입니다. 고서점을 운영하는 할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 고등학생인데요. 얼마 전에 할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죠. 책 읽기를 좋아하는 것 말고는 딱히 잘하는 것도 특출난 재능도 없는 아이인데 전가요? 멀리 사는 고모가 찾아와서 함께 살자고 하는 바람에 일주일 후에 이사를 가게 된 상황에서 갑자기 말하는 고양이가 나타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고양이는 린타로에게 책을 구하러 가야 한다고 말하면서 책방 속의 비밀의 통로를 통해 이상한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소년은 세 번에 걸쳐서 모험에 나서는데요. 그때마다 다른 세계에서 책을 잘못 읽고 있는 세 명의 빌런을 만나게 됩니다. 책이 중심이 되는 작품답게 린타로는 그들과의 싸움을 하는데 칼이나 주먹으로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논리로 싸움을 해요. 그래서 책들을 구해낸다는 거죠. 작가는 이 세 명의 빌런에게 오늘날 책을 망가뜨리는 세 가지 독서법 혹은 책과 관련된 생각을 투영시키고 있습니다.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저는 이 작품을 읽으면서 우리는 왜 책을 읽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린타로가 첫 번째로 만난 빌런에게는 가두는 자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는 엄청나게 많은 책들을 읽고 그 읽은 책들을 그냥 쇼케이스에 넣어서 쌓아두기만 하는 인물이죠. 그는 한 달에 책을 100권씩 읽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번 읽은 책은 다시 보지 않습니다. 책 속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아무 말도 못 들었나 보지? 나는 매일 새로운 책을 읽느라 정신이 없어. 매달 정해진 양을 읽는 것도 힘들지. 한 번 읽은 책을 두 번 읽을 여유는 없다고. 실제로 이렇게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계시죠. 얼마나 많은 책들을 읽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처럼 끊임없이 읽은 책 목록을 늘려가는 데만 집중하시는 분들입니다. 나는 책을 1000권을 읽었네, 2000권을 읽었네 하면서 독서를 숫자로 치환하려는 태도죠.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바로 C.S. 루이스가 했던 어떤 문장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우리 구름책방의 북커버 안쪽에 적혀있는 문장이기도 한데요. 이런 내용이죠. 문학적이지 않은 독자의 확실한 증표는 전에 읽었다라는 말이 그 책을 읽지 않을 결정적인 이유가 된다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한 달에 100권을 읽는 사람이 비문학적인 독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사실 정말로 좋은 책, 또 좋은 책은 한 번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몇 번씩 다시 읽게 되거든요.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좋아하는 책들을 몇 번씩 반복해서 읽었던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책들이 제한되니까 읽었던 책을 또 읽고 또 읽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점점 더 좋아하게 되고 또 전에 찾아내지 못했던 것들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고 그랬죠. 근데 저도 최근에는 읽어야 할 책들이 워낙에 많이 쌓이다 보니까 좀처럼 재독, 삼독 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10권을 새로 읽는다고 하면 그 중에 한 권, 두 권 정도가 다시 보는 책인 것 같아요. 린타로의 반박은 이런 내용입니다. 상대는 지금 나는 훌륭하다, 내가 이렇게 많은 책을 읽었다 라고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일부러 거창한 쇼케이스를 준비한 것일 뿐이라고.
그는 자기 자신을 사랑할 뿐 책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하죠. 이 말을 들은 상대는 비로소 자신이 정말 책을 사랑했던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자신이 쌓아놨던 책들을 정리해버립니다. 이 첫 번째 에피소드는 한 권의 책을 깊이 읽는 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권의 책을 10번 읽는 사람보다 10권의 책을 읽는 사람이 존경받는 세상이라는 이 작품 속 대사처럼 오늘날에는 얼마나 많이 읽느냐가 중요하게 여겨지죠. 그런데 많은 것을 읽는 일과 깊이 있게 읽는 일은 함께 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때문인지 다른 사람의 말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일도 흔하고 결과적으로는 소통이 끊어지고 자기 말만 외치는 일종의 사회적인 자폐가 심해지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우려도 생기고요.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많은 책을 읽히려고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정말로 중요한 건 아이들이 한 권의 책이라도 제대로 깊이 읽어내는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린타로가 만난 두 번째 빌런은 책을 자르는 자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무시무시하죠. 첫 번째 빌런과 마찬가지로 그는 많은 책을 읽어야 된다는 압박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왔던 상대가 한 달에 책을 100권 읽기 위해서 시간을 아끼고 있다고 했었는데요. 이 두 번째 인물은 매일 수십 권의 책을 읽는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는 줄거리 요약이라는 비결을 말해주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책의 핵심을 뽑아낸 줄거리나 요약을 통해 읽는 속도를 더 높일 수 있다네. 물론 줄거리에는 전문적인 용어는 물론이고 독특한 표현이나 깊은 맛이 우러나오는 숙어를 모두 배제하지. 문체에서는 개성을 없애며 최대한 흔한 표현을 사용하고 철저하고 쉽고 명료한 표현을 사용하네. 그러면 한 권 읽는데 10분 걸렸던 책을 1분 만에 읽을 수 있지. 이를 위해서 그는 책의 가위질을 시작합니다. 단편 소설을 한 줄로 줄이고 파우스트 같은 책은 90%를 잘라서 얇은 요약본을 만들죠. 그렇게 한 권을 줄거리 중심으로 요약해놓고 그 줄거리를 읽는 것으로 책을 봤다고 말할 수 있게 만드는 사람이 바로 이 두 번째 사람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예전에 들었던 고등학생이 알아야 될 세계 문학 100권 요약 이런 책의 제목이 확 떠올랐습니다. 요새도 그런 책 보는지 모르겠네요. 주입식 교육의 폐해 중 하나죠. 아이들이 읽어야 될 책이 너무 많으니까 누구도 그 책을 다 읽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요약본을 보면서 줄거리를 파악하고 주제를 외우고 특징을 익히고 하는 거죠. 이게 굉장히 불행한 독서 방식입니다. 이런 독서에 익숙해지면 진짜 제대로 된 독서를 하기가 어려워지죠. 린타로는 돌아가신 할아버지와 했던 대화를 떠오릅니다. 할아버지는 독서란 산을 올라가는 것과 비슷하다고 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책을 읽는다고 꼭 기분이 좋아지거나 가슴이 두근거리진 않아. 때로는 한 줄 한 줄을 음미하면서 똑같은 문장을 몇 번이나 읽거나 머리를 껴안으면서 천천히 나아가기도 하지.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며 어느 순간에 갑자기 시야가 탁 펼쳐지는 거란다. 이 줄거리 읽기 방식의 독서는 말하자면 케이블카를 타고 산에 오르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 사람은 산을 오르는 과정에서 볼 수 있는 들꽃과 작은 다람쥐들, 또 이름 모를 아름다운 새들의 지저귐을 전혀 들을 수가 없죠. 이렇게 오른 산은 내가 정상을 찍고 왔다라는 기록만 남을 뿐 그 산에 대한 기억은 거의 남지 않습니다. 린타로는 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식으로 책을 자르지 않을 거라는 말로 상대의 변화를 일으키고 책을 구해내게 되죠. 린타로가 만난 세 번째 인물은 팔아치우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큰 출판사 사장으로 책은 소모품에 불과하고 그 소모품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소비하게 만들지 생각하는 게 자신의 일이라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팔리지 않는 책들은 금세 절판시켜버리고 또 독자의 구매를 유도할 수 있을 만한 책들만 내는 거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리도, 윤리도, 철학도 그런 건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다들 삶에 지쳐서 자극과 치유만을 원하고 있죠. 그런 사회에서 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책 자체가 모습을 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확실히 말하죠. 책에서 가장 중요한 건 팔리는 거라고. 아무리 걸작이라도 팔리지 않으면 사라지게 됩니다. 사실 이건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한 목소리죠. 저만 하더라도 최근에 정말 좋은 책이 일찍 절판되는 모습을 자주 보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책이다 싶은 건 너무 오래 고민하지 말고 바로 구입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언제 사라질지 모르니까요. 한동안 베스트셀러가 좋은 책이라는 생각이 유명했습니다. 베스트셀러란 많이 팔리는 책이란 뜻이죠. 정확히 말하면 많이 팔 수 있는 작가나 저자가 쓴 책은 읽을만하다라는 생각에서 나온 개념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어떤 책이 많이 팔린다는 말과 그 책의 내용이 훌륭하다는 말은 같은 뜻이 아니잖아요. 물론 오래도록 많이 팔리는 책이라면 뭔가 좋은 내용이 있을 가능성도 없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철저하게 시장 논리에 기초한 이런 생각은 필연적으로 오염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프라인 서점에 잘 보이는 매대는 물론이고 온라인 서점에 눈에 잘 띄는 상단부에 노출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금액의 홍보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홍보되는 책이 다시 많이 팔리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이 좋아서 많이 팔리는 게 아니라 돈을 많이 써서 많이 팔리게 된다는 거죠.
물론 출판사들도 어느 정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야 또 좋은 책도 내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간단히 설명할 수 없는 문제죠. 다만 이 부분을 읽으면서는 유명한 책, 잘 팔리는 책들만이 아니라 정말 훌륭한 책, 명작이라고 불리는 책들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정도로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린타로는 사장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할아버지께서 종종 말씀하셨어요. 돈 이야기를 시작하면 끝이 없다고. 100만 엔이 있으면 200만 엔을 원하게 되고 1억이 있으면 2억을 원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돈 이야기는 그만두고 오늘 읽은 책 이야기를 하자고. 돈 이야기는 그만두고 오늘 읽은 책 이야기를 하자. 참 듣기 좋은 말이죠. 오늘은 책에 관한 재미있는 판타지 소설, 책을 지키려는 고양이라는 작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앞서 소개해드린 내용 다음에도 린타로는 한 번 더 모험을 떠나는데요. 이건 앞서 세 번의 모험과는 조금 다른 성격이라서 굳이 설명해드리진 않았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직접 찾아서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엔 그렇게 큰 기대감을 갖지 않고 보기 시작한 책이었는데 꽤 만족감을 주었던 작품입니다. 오늘 책 소개는 어떠셨나요? 좀 읽어보고 싶으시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이 영상을 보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되시는 분이 좀 계신다면 영상을 만드는 목적을 달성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책 소개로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